안녕하세요, 한조바디입니다. 자, 오늘은 바벨컬 제삼 편. 바벨컬 할 때 팔꿈치는 고정을 시켜야 되는지, 어떤 사람은 막 고정도 안 시키고 막 들었다 내렸다 하는데 과연 고정을 시키면서 어느 정도까지는 허용을 해도 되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주제는 바벨컬 시 팔꿈치에 대한 활용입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자면 이 팔꿈치 움직임에 대한 활용인데, 과연 우리가 어디까지 허용을 하면 좋을 것인지 한번 어, 이 영상을 통해서 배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그럼 우리 이두근으로 다시 넘어가서 이두근의 기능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팔꿈치를 접고 전완근이 바깥쪽으로, 손바닥이 바깥쪽으로 나아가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가 쭉 위로 올라간다. 여기까지의 기능이 이두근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우리 바벨컬 동작에서는 프리 웨이트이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중력은 어떻게 발생할까요? 수직으로 발생을 하죠. 그래서 팔꿈치를 어디까지 들어 올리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두근에 대한 개입도와 그리고 또 다른 근육에 대한 개입도가 생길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위팔뼈 자체가 올라가는 동작, 올라가는 동작에서는 이 앞에 붙어있는 전면 어깨, 전면 삼각근에 대한 개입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팔꿈치를 들어주는 동작은 여기서부터 우리가 어깨에 대한 개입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건데, 중력은 아까 수직이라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접고 이 상태에서 들어 올릴 때 여기서는 이두근의 개입이 삼각근과 함께 쓰입니다. 근데 전완이 지면과 수직한 방향에서는 이두근의 긴장은 줄 수는 있지만 이 긴장과 더불어서 실질적인 부하는 어깨 쪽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팔꿈치를 얼마만큼 올려야 되는지 지금 동작을 보고 지금 설명을 보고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어, 동작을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보통 팔꿈치를 몸 쪽에 붙여서 컬을 한다고 하죠. 하나, 둘. 자, 이러면 우리가 이두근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두근의 기능은 팔꿈치만 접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접고 들어 올리는 동작에서도 힘이 들어가는 건데, 자, 여기서 접고 살짝에 말아주는 것까지는 이두근의 긴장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부하를. 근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 올린다. 이두근은 억지로 힘을 줄 수는 있지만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어깨에 대한 부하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팔꿈치가 움직여도 되지만 너무 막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까지 하는 형태의 컬은 사실상 이두근에 있어서 그렇게 크게 부하를 작용시키지 않는다라는 거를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동작 팔꿈치가 더 올라가 버리면 우리 전면삼각근 운동인 프론트 레이즈 동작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고 어깨에 대한 부담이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분명 우리가 팔꿈치 고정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느낌도 받았을 거예요. 내가 이두 운동하는데 왜 이렇게 어깨가 아프지? 분명 있으셨, 있으셨을 겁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우리가 팔꿈치를 많이 올려 드는 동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이 동작을 하려면 어떻게 이두근을 수축하면 되겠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다양한 응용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arm curl machine, machine을 이용해서 지속적인 긴장을 줘서 위에서 수축할 수 있는 형태로서 부하를 주는 방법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바벨과 덤벨은 프리 웨이트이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전완근이, 이거 꼭 기억하세요. 지면과 수직까지 올라가는 순간 이두근에 대한, 대한 부하보다는 삼각근에 대한 부하가 크다는 걸 꼭 필히 명심하시고 이 동작을 숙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팔꿈치를 고정하려고 해도 아니면 살짝 움직이려고 해도 분명 전완이 지면과 수직까지 올라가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우리 몸은요, 이두근 하나만 쓸 수가 없어요. 무거운 무게를 들었을 때는 다양한 협응작용으로 당연히 우리 몸은 효율적인 동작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무게를 많이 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두근에 대한 자극을 조금 더 극대화시키려면 조금 더 중량에 대한 욕심을 줄여주시고 먼저 팔꿈치가 들리지 않는 동작부터 서서히 연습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라고 하신다면 살짝의 팔꿈치를 들어주는 동작까지 만들어줌으로써 너무 과도하게 들지 않도록 그 컨트롤하는 연습을 한번 진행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